도쿄 공예대학교 애니과 사 학년 재학 중인 학원 육 개월 차 김하은 학생입니다. 졸업과 취업을 위해서 일본 입국을 해야 됐는데 입국 제한으로 인해서 한국에 있는 시간이 길어져가지고 이제 다른 학생들보다 늦게 취업 활동을 시작하는 만큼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 배우게 됐어요. 직접 와서 상담받기 전에 수강료가 왜 이렇게 비싸나 싶었는데 직접 와서 상담을 받은 후엔 이제 학생 한 명 한 명 담당 멘토님이 계시는 부분이나 수업 커리큘럼이나 쾌적한 원내 시설이 좋았고 이제 집에 컴퓨터가 없어도 언제든지 자습을 하러 올 수 있어서 긍정적이게 바뀌었어요. 이게 돌다리를 엄청 세게 두들겨가며 배우는 커리큘럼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마야를 메인으로 수강을 했는데요. 어, 항상 중요한 게 기초 단계인데 한 프로그램의 기초를 사 개월 동안 네 개의 파트로 나눠서 배우는 게 이게 하나하나 제대로 배우고 연습할 수 있어서 좋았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마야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내가 어떤 걸 하고 싶고 어떤 걸 잘할 수 있는지 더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수업 방식인 것 같아서 좋았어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려주시는 게 좋았어요. 그 강사님들 피드백도 좋고 질문하기 편한 분위기인 것도 좋았고요. 기초 사까지 수강하고 이제 하고 싶은 분야를 선택해서 심화 과정을 배우는 중인데 어렵지만 예, 즐겁게 하고 있어요. 저는 프로그래밍에 재능이 정말 없는 편이라 수업 시간에만 하는 걸로는 영 부족해가지고 이제 비는 시간에 무조건 작업하고 공부했어요. 계속 만들고 혼나고 피드백 받고 이제 질문하고 이해하고를 반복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술학부 사 학년이다 보니까 이제 졸업 작품을 만들어가면서 배워야 되는 상황이 이제 많이 부담스럽고 시간 분배가 힘들었는데요. 이제 그럴 때마다 들어가고 싶은 회사의 입사 조건을 <laughs> 보거나 잘 만들어진 다른 학생분들 작품 보면서 motivation을 얻은 것 같습니다. 어, 마야 기초 일 수업입니다. 마야라는 프로그램 자체가 워낙 진입장벽이 높고 어렵게 다가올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그런 프로그램을 가장 처음 배우는 수업인 만큼 학생들의 질문량이 상당했고 저도 많이 헤매고 어려워했는데요. 근데 그때 이제 한 명도 빠짐없이 어떻게든 이해시키고 넘어가려고 하시는 강사님의 열정 덕분에 큰 부담 없이 즐겁게 배울 수 있었고 이제 그냥 배워야 하는 힘든 산으로만 느껴졌던 마야가 매력적인 프로그램으로 다가오지 않았나 싶어서 마야 기초 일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어렸을 때부터 투디 애니메이션 감독이 되는 게 꿈이었는데요. 시대가 발전하면서 쓰리디 기술이 활용되는 작품들이 이제 많아지고 회사에서 쓰리디 프로그램 기술자에 대한 수요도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저도 투디뿐만이 아닌 쓰리디 기술도 더 배우고 연습해서 모든 방면에서 저만의 독창적인 세계관을 보다 더 매력적이게 표현해낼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고급 인력이 되어 있니? <laughs> 능력 있고 돈 많이 벌어서 좋겠다. 어, 고생했다. 앞으로도 화이팅!